혼공 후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공쌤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삼십 강, 아, 삼십 강 예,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사실 지난 시간에 좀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 좀 스피디하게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부사절이라는 것은요. 어, 부사절이라는 것은 문장이 이렇게 있겠죠, 그죠? 보통 이제 앞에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있고요. 뒤에 이제 또 다른 문장이 이렇게 따로 이렇게 보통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자, 그래서 보통 요 문장, 얘는 이렇게 빠지더라 하더라도 뒤에 문장 자체는, 그쵸? 얘는 따로 예, 쓸 수가 있어요. 얘는 빠져도 관계가 없습니다. 예, 아시겠죠? 그래서 시간이라든지 뭐 조건이라든지 뭐 이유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마구마구마구 우리가 자유롭게 붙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명사절 쓸 때랑 좀 다르죠. 명사절 같은 경우에는 다 그렇진 않지만 예, 주어 동사 음흠, 이렇게 됐을 때 명사절은 요게 주어 자리에 이렇게 쇽 들어갈 수도 있고 목적어 자리나 보어 자리에 이렇게 쇽 들어갈 수도 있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한 문장의 일부분이 되는 경우가 있죠. 그죠? 그래서 좀 빼기가 좀 곤란한 경우가 많았었는데 부사절은 문장이 하나 따로 있고 얘가 또 이렇게 따로 쓰여가지고 접속사 써가지고 이렇게 쓰이고 보통 뺄 수 있다 해서 부가 서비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녀석이 보통은 부사절이다. 제가 보통이라고 그랬어요. 백 퍼센트라는 건 없으니까. 이렇게 쓰이는 것이 이제 부사절이 되겠다. 문장. 그래서 요게 이제 의미가 다양하겠죠. 그래서 그거 중에서 먼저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입니다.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when as는 뭐뭐 할 때, since는 뭐뭐 이후로 잘 씁니다. While you're swimming, 그 다음에 I'll go out and buy something to eat 돼 있죠. While 뭐뭐 하는 동안이죠. You are swimming. 너가 이제 수영하는 동안에. 이게 이제 앞에 나온 요 문장이죠. 그죠? 그러니까 얘 사실 빼도 뒤에는 완벽한 문장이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부가적인 거죠. 그죠? 명사절은 얘를 떼면 몸뚱아리를 떼는 거기 때문에 많이 아파. 근데 부사절은 떼도 나머지 게 하나 그냥 혼자 쓸 수 있어요. 수영하는 동안 I'll go out. 내가 밖에 나가서 buy. 살 거야. 뭘? Something. 어떤 거죠? 어떤 거? To eat. 먹을 거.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when이나 as 뭐뭐 할 때죠. I walked down the street. 내가 걸어서 아래로 쭉 내려가는 거죠. The street. 길 아래로 쭉 따라 내려갔을 때 그 다음에 I saw a cute puppy 됐습니다. 귀여운 강아지를 보았다. 자, 이게 또 우리 기억나요, 여러분들? 이게 주어가 이게 보통 똑같고 이럴 때 아, 귀찮아. 생략해. 생략해. 그리고 walk를 이제 내가 걷는 거니까 walking이라고 써서 walking down the street, I saw a cute, cup, cute puppy 이렇게 쓸 수도 있죠. 이렇게 walking down the street 하게 되면 요거를 분사 구문 기억나니? 이렇게 줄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laughs> 이게 다 연결되게 돼 있는 거예요. 분사 구문으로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 우리 했던 거지 한번 다시 알려드리는 거예요. Since I was nineteen, 내가 열아홉 살 이후로, 그러니까 열아홉 살은 과거죠. 열아홉 살부터 현재까지 이렇게 되니까 과거부터 현재까지 현재 완료를 쓰죠. 그래서 보통 since하고 어떤 시점, 시간 이런 게 나올 때는 뒤에 현재 완료 혹은 현재 완료 진행같이 완료 시제하고 잘 어울립니다. 완료 시제. 그래서 과거 열아홉 살 때부터 해서 지금까지 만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만나고 있어요. A lot of foreigners. Foreigners 뭐예요? 외국인이죠. 그죠? S 붙었으니까 외국인들. 그래서 나는 많은 외국인들을 만나고 있다. 열아홉 살 이후로 이렇게 되죠. Since 뭐뭐 이후로 이렇게 됩니다. 이게 이제 시간을 나타내는 거고, 그다음에 이유 나타내는 거. 쌤, since하고 as 또 나왔는데요? 그쵸? 겹칠 수 있죠. 레벨 투에서 우리 배웠던 거예요. 이십칠하고 이십팔 강에서 배웠는데요. 이게 상황에 따라 다른 거예요. 우리가 하늘에서 내리는 눈, 우리 눈, 그쵸? 우리 구분하잖아요. 언제? 상황에 따라 똑같아요. Since it was dark, I couldn't see the thief. 자, since it was dark, 어두웠어요. Dark, 어두웠죠? I couldn't see, 볼 수 없었어요. The thief, 도둑이죠? 아, 어두웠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어두운 이후로 도둑을 볼 수 없었다. 이거 아니잖아요. 어두워서, 그래서 이유를 나타낼 때 since가 쓰일 수 있다. John may need some help. John은 아마도 필요할지도 몰라요. 도움이 좀 필요할지 모릅니다. 왜? He has never done that. 그는 has never done. 과거부터 지금까지 결코 해본 적이 없어요. That. 그것을 해본 적이 없죠. 이유잖아요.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도움이 좀 필요할지도 모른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because를 사실은 가장 많이 쓰긴 하죠. 만만하니까. 만만하지만 일단은 since하고 as 한번 써봤습니다. Because 써도 돼요. 예, 관계없어요. 경찰 출동 안 해요. 양보 나타내는 거. 역시 양보 말씀드렸죠? 양보를 나타내는 건 앞에 문장이 예, 조연 역할을 함으로써 뒤에 문장이 더 강조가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자, 비록이죠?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아니면 뭐뭐에도 불구하고 the weather, 날씨가 나빴죠? 날씨가 나빴어요. 뭔가 좀 촥 배경이 깔렸어.
날씨가 나빴지만 we went on a picnic. 우리 소풍 갔어요. 반전, 헐 이렇게 되죠. 만약 얘만 썼다면 we went on a picnic. 우리 소풍 갔어요. 이래서 음 그랬구나. 별로 놀라울 일이 아니죠. 근데 날씨가 안 좋았어. 근데 소풍 갔어. 이러면 헐 이렇게 되죠. 뭔가 이 문장이 극적으로 올라가게 되죠. 왜? 얘가 좀 이제 밑밥을 아, 죄송해요. 밑밥, <laughs> 밑밥이라니까 좀 그렇네. 잘 이렇게 앞에서 조연 역할을 해줬기 때문이죠. 얘가 얘한테 양보해 준 거죠. 주연 역할을. 그래서 이런 것들 뭔가 앞에가 마이너스면 뒤에 플러스가 나오고 뒤에가 앞에가 플러스면 얘가 마이너스가 나와서 어쨌든 뒷문장이 뜨게끔 해주는 거, 이걸 이제 양보라고 합니다. 양보. 그래서 뭐뭐에도 불구하고, 날씨가 나빴음에도 불구하고, 혹은 비록 날씨가 나빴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됩니다. Although랑 though는 왔다 갔다 이렇게 많이 쓰고요. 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게 양보를 나타낸다. 조건 나타내는 거. 이게 이제 우리 if가 선생님 뭐뭐인지 아닙니까? 그거는 이제 문장의 일부로 쓰일 때 보통 그렇게 많이 쓰이죠. 그죠? 그렇지 않으면 보통 이제 if하고 unless는 사실 우리 공부했었어요. 이렇게 앞에 이렇게 부사절 이렇게 쓰였을 때는 만약에죠. If he comes with you, 그가 온다면 너와 함께. 걔가 너하고 같이 온다면 I won't go. 나 안 갈 거야. To the party. 나 파티 안 갈 거야. 자, 그 다음에 unless는요. 아니라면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요 안에 not이 들어있는 거야. You are good at English 돼 있죠. 그죠? 너가 이제 영어를 잘하지 않는다면 돼 있죠. 그죠? 예문 좀 바꿀게요. <coughs> It will be difficult to do 돼 있습니다. 그것은 어려울 것이다. To do 하기에 이렇게 돼 있죠? 여기도. 그래서 만약에 너가 영어를 잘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어려울 것이다. 하기에 이렇게 됐죠. 그래서 요거는 unless 자체는 if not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if you are not good at English, it will be difficult to do 이렇게 돼 있죠. 그죠? 하기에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네, 좋습니다. 이미 사실 이게 했던 것들이니까 아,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뒤에 연습 문제 풀면서 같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개념 끝! Welcome back! 자, 우리 혼공 연습 A번 보겠습니다. 다음 빈칸에 해당하는 알맞은 접속사를 쓰시오. 자, 우리 배웠던 거 중에서 한번 최대한 해봅시다. 시간을 나타내는 거, 뭐뭐 하는 동안에, 아까 while, 뭐뭐 할 때 when도 있었고, 그 다음에 as도 있었죠. 뭐뭐 할 때 있었고, 뭐뭐 이후로 since도 있었죠.
이런 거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유 나타내는 거 제일 만만한 게 뭐가 있어요? 그죠? Because 뭐뭐 있기 때문에, 역시나 as도 가능하고 since도 뭐뭐 이므로 라고 해서 이제 가능합니다. 양보를 나타내는 거 아까 though나 although가 있었죠? 그래서 보통 이렇게 앞에 이런 식으로 써요. Although 혹은 though 붙이면 although 되는 거고 빼면 though 되는 거죠. 뜻은 비록 혹은 비록 빼고라도 뭐 이렇게 뭐뭐에도 불구하고. 요거 조건 나타내는 거 if 만약 뭐뭐 한다면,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이라면 unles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있다 정도만 예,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B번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접속사를 쓰시오. 자, 음, you're swimming 돼 있죠? 너가 수영하는 거고요. 하는 동안입니다. 동안에는 while. While you're swimming, I'll go out and buy something to eat. 밖에 나가서 살게. 어, 어떤 거죠? 먹을 거. 이번에요. 뭐뭐 할 때인데 W로 시작했어요. When이죠, when. When I walked down the street, 길 따라서 쭉 걸어서 내려갔을 때 I saw cute puppy. 예, 아주 귀여운 강아리, 강아리래. 강아지를 한 마리 보았다. 삼 번에 뭐뭐 이후로 S 시작하는 거. Since I was nineteen, 어, 열아홉 살 이후로 I've been meeting, 나 만나왔어요. A lot of foreigners. 많은, 많은 외국인들을 만나왔다. 저는 실제로 스물세 살부터 외국인들 참 많이 만나왔습니다. 근데 보통 한국에서 심지어 캐나다 살 때보다 한국 들어와서 한번 사귀고 나니까 계속 만나게 되더라고요. 한국에서도 한번 사귀기가 어렵지. 한번 사귀고 나면 그 뒤부터 걔들이 친구의 친구를 막 소개해줘. 사 번에 어, 음, it was dark. 어두웠기 때문에 I could, couldn't see the thief. 어, 도둑을 볼 수 없었다. 뭐뭐 때문에 뭐뭐이므로 역시 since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간적인 개념, 나이 뭐 이런 거 나올 때는 뭐뭐 이후로도 쓰이고 아닐 때는 이렇게 뭐뭐 때문에도 쓰이죠. John may need some help. 어, 뭐뭐 때문에 as가 되겠죠. 그죠? He has never done that. 절대 그걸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할는지도 모른다. The weather was bad. 날씨가 나빴죠? We went on a picnic. 소풍을 갔어요. 에헤이. 뭐뭐에도 불구하고 though나 although 쓰면 되겠죠? 두 개 다 알아야 되니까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칠 번. 만약 뭐뭐 한다면, 여기 쉽잖아요. If he comes with you. 그가 너랑 함께 온다면 I won't go to the party. 나 파티 안 갈 거야. <laughs> 강경하다, 강경해. 자, 네, 팔 번. 만약 뭐뭐가 아니라면일 때는 unless.
You are good at English. 너가 영어를 잘하는 거죠. Be good at. 뭘 능숙한 거 잘하는 건데 영어를 잘하지 못한다면 it will be difficult. 어려울 것이다. To do. 하는 것은 어려울 것이다. 하기 어려울 것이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있다? If 만약에 너가 영어를 잘하지 못하는 거니까 not good at English, it'll be difficult to do. 하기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좋습니다. 여기까지 연습 끝! Welcome back. 자, 이제 혼공 완성이 되겠습니다. 아, A번. 다음 괄호 안에서 알맞은 접속사를 고르시오. 의미죠, 의미. 의미. Number one, because though I didn't like the food, I had to try some. 되어 있습니다. 의미를 보자. I didn't like the food. 나 음식 안 좋아했어요. I had to. Had to는 have to의 과거죠. 뭐뭐 해야만 했다요. Try. 시도해야만 했다. 즉 음식을 좀 먹어봐야만 했다죠. Some. 약간 먹어봐야만 했다. 그래서 try. 뭐 우리 옷을 좀 입는다든지 음식을 좀 먹어본다든지 이럴 때 try 많이 씁니다. 나는 좀 먹어야만 했었다. 마음에 안 들었어, 음식이. 음식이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에, 조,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에 먹어야만 했답니까? 아니면 이럼에도 불구하고 먹어야만 했답니까? Though가 되겠죠. 뭐뭐에도 불구하고. 아, 이거 되게 슬픈 상황이다. 이 번. I won't go outside. 나 밖에 안 나갈 거예요. It gets sunny 됐죠. 그죠? 어, 그래서 get sunny. 해가 쨍쨍 뜨는 거죠. 그죠? 만약 해가 뜬다면 안 나갈 것이다. 물론 이럴 수도 있겠지만 해가 쨍쨍 안 뜬다면 안 나갈 것이다. 이렇게 되는 상황이 더 좀 자연스럽겠죠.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으로. 보통 다 해 뜬 거 좋아하니까. 물론 그렇다고 if 썼다고 제가 뭐 이렇게 완전 오답이야 뭐 이러지는 않을 거지만 일단은 일반적인 거랑 가봅시다. 연습하는 거니까. 뭐 재밌는 소설이나 이럴 때는 if 뭐 쓸 수 있겠죠. So I won't go outside unless it gets sunny. 어, 해가 쨍쨍 뜨지 않는다면 나 이제 밖에 안 나갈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알아는 둡시다. 근데 또 사람에 따라 조금 차이 날 수는 있으니까 별표 달아드릴게요. 삼 번 since나 although. 하나는 이유고 하나는 뭐뭐에도 불구하고. Jane was honest. Honest는 정직한입니다. Honest 아니에요. Honest, 정직한. They wouldn't listen to her. 그들은 wouldn't listen. 들으려고 안 한 거예요. 그녀에게 귀를 기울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제인이 정직한데도 불구하고 안 들으려고 해요. 어, 나도 모르게 답이 나와봤어. 불구하고 though가 되는 거죠. 아니, 정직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줘야죠. 이 양치기 소녀도 아닌데 예, 왜 그러는 걸까? 그래서 이런 상황, 이런데도 불구하고 안 들으려고 했다니까 이제 삼 번이 되는 거죠. 네. 뿅!
자, 사 번. Jason called me while 혹은 since I was taking a shower 이렇게 돼 있네요. Jason이 called me, 나한테 전화했습니다. 하나의 문장이죠. 그죠? 뒤에 또 문장이 있으니까 이런 거는 부가적인 거, 부사절이 되겠네요. I was taking a shower. 휴휴휴. 그죠? 샤워하는 동안에 전화한 거죠. 그죠? 그렇잖아요. 이거 뭐 때문에라든지 뭐뭐 이유로 말이 안 되죠. 자, 오 번에 She might fail the test. Might는 이제 우리가 확신을 나타낼 때 좀 낮죠, 그죠? 예, 추측이에요. Fail the test. 시험에 좀 탈락 떨어질런지도 몰라 라고 이제 하나의 문장이 있고 뒤에 또 새로운 문장, 이거 부사절이 되겠죠? She studies harder 돼 있습니다. 자, 그녀가 더 열심히 공부하지 않으면이죠, 그죠? 더 열심히 하기 때문에 떨어질지도 몰라. 그건 웃기죠, 그죠? 예, 이것도 물론 소설을 쓴다면 아, 이게 또 더 열심히 해서 얘가 떨어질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상식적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unless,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 그녀가 더 열심히 공부하지 않는다면 떨어질런지도 모른다, 이렇게 나타내는 게 깔끔하게 맞겠죠. 그래서 내용상 찾아봤습니다. 자, B번. 밑줄 친 접속사 쓰임이 자연스러우면 동그라미, 그렇지 않으면 X 표시하고 올바르게 고치시오. 어, number one. I fell asleep while I was writing an essay in my room 돼 있습니다. I fell asleep. Fell. 이런 거고요. Asleep. 잠이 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죠. 할랄랄라. 요게 이제 fell asleep. 잠이 들었다는 거죠. 자, 뭐 하는 동안에? I was writing. 나 쓰고 있는 동안에 에세이를 essay in my room. 내 방에서 에세이를 쓰는 동안에 잠들었다. 오, 깔끔해. 그쵸? 이 번 as he doesn't work out regularly, he stays healthy 돼 있습니다. As는 뭐뭐 할 때 뭐뭐 때문이잖아요. He doesn't work out, 운동하는 거죠. Regularly, regularly 하게 되면 규칙적인 거예요. 여기까지 다 해서 규칙적으로. Regular까지 하게 되면 규칙적인 이렇게 되죠. 그래서 규칙적으로 운동을 안 해요. He stays, he stays 머무릅니다. 유지합니다. Healthy, 건강을 유지해요. 뭐야? 규칙적으로 이제 안 하는데 건강을 유지해. 안 맞죠, 그죠? 예, as는 틀렸죠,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규칙적으로 운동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어, 건강을 유지한다니까 대안을 답을 쓰자면 though나 although 쓰면 되겠네.
그쵸? 요 정도면 어, 원래 이제 쓸 수 있는 게 되겠죠. 이렇게 규칙적으로 안 하는데도 건강해, 어, 신통방통해 라는 문장이 써야 맞겠죠. 삼 번 When I was twenty-three, 내가 스물세 살 때, 여기까지 보면 맞는 것 같아. 가능해요. 스물세 살 때. I have written a lot of stories. 나는, 자 보세요. 써왔답니다. 이거는 뭐예요? Have written이니까 쓴 상태를 가지고 있다. 즉 과거부터 써서 작문을 떵떵떵떵 써가지고 현재 가지고 있더라는 완료 시제입니다. 그러면 앞에는 when이 쓰이면 안 되죠. 그죠? When이 쓰이면 안 되고 이때부터 스물세 살부터 지금까지니까 이때 이후로 라는 표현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when이 아니라 since가 쓰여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since I was twenty-three, I have written a lot of stories. 많은 이야기를 써왔다 이렇게 되죠. 만약에 그냥 여기가 have written이 아니라 그냥 wrote, 썼다가 돼 있으면 하나의 점이잖아요. 과거에 썼다. 그럴 때는 when 쓰는 게 맞죠. 내가 스물세 살 때 나 썼어. 스물세 살 때 썼어. 그때는 when I was twenty-three, I wrote a lot of stories. 나 이야기 많이 썼어. 이렇게 되지만 여기서는 여러 스물세 살 이후로 쓴 상태를 지금까지 이제 가지고 있는 거니까 완료가 될 때는, 그쵸. 이때는 since하고 궁합이 맞아야 됩니다. 이거는 엄청 중요한 거예요. 한국 시험에서는 상당히 많이 등장합니다. 많이 등장합니다. 네, 이렇게 정리할게요. 세 번. 어, 뭐야. <laughs> 괄호 안에 단어 이용을 좀 해서 영작을 해봅시다. She can eat a lot. 그녀는 먹을 수 있어요. A lot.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thin. 네, thin하게 되면 이제 마른 거죠. 어, 보니까 뭐 그렇게, 그쵸. 말란 편인데, 오, 뭐 엄청 많이 먹, <laughs> 되게 엄청 많이 먹네요. 그죠? 어, 그래서 마른데도 불구하고 엄청 이제 많이 먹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마른데도 불구하고 많이 먹을 수 있다가 맞겠죠. 마르기 때문에 많이 먹을 수 있다 보다는 뭐뭐에도 불구하고니까 우리 although나 혹은 though, 그 다음에 she 뭐 is thin. 마른데도 불구하고 이래도 되고 아니면 말라 보이는 걸 수도 있죠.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is 대신 she looks thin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though although she looks thin 혹은 she is thin. 그녀가 말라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she can eat a lot. 많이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쓰는 것이 맞겠습니다. 와, 하긴 세계 뭐야 그 핫도그 먹기 일 등인가? 일본인인가 그럴 거예요. 말랐어요. 근데 그 친구가 엄청 먹더라고. 물 먹으면서 이렇게 짜내가지고 계속 먹더라고요. 보는데 막 내가 막 배가 불러가지고 아, 힘들었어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 삼십 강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좀 아쉽지만 마지막으로 퀴즈! The weather was bad. 날씨가 나빴죠? We went on a picnic. 근데 소풍은 갔어. 여기 들어갈 접속사 뭐가 될까요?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뭐뭐에도 불구하고. 네. 답이 두 개예요. 한 개만 적어도 맞는 거로 간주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공부하는 모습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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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주시고요. 또 다음 강의 준비가 돼 있으니까 보실 분들은 보시고 또 홈페이지 혹은 유튜브 혹은 제 인스타그램 와가지고 저하고 이제 소식 많이 많이 나눠주시고 질문도 많이 해주시면 제가 계속해서 영어 도움 많이 드릴게요. 복습 잘하시고 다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혼공 후트!